이, 나, 아, 꼈어.
잠깐만. 다시, 다시.
자, 다시, 다시. 날려보겠다. 올라간다!
어이씨. 어이, 깜짝아!
헛, 헛, 안 돼!
드론이 사망을 하였습니다. <laughs> 잠깐만. 아, 진짜, 잠깐만! 안 보여.
드론 역시나도 안 보이는데요. 나 어디 있어, 드론?
나 유튜브에 올릴 거야.
그래? 오, 나, 나, 나. 지가 알아서 가는데? 손흥민 선수! 날립니다! 꼈어. 어, 깜짝!
아씨.
젠장. 이런 쓰레기를 주셨네, 이모가. 쓰레기가 아니고, 어? 조정을 처음 해봐서 그래. 자, 다른 데 가요.
이게, 이게 그 드론 모습이라는 거네.
어.
<laughs>
오빠 동영상에 빨리 올려. 동영.